영원한 진리가 되시며 길과 생명이 되시는 우리 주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아무 자격 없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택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영광의 소망을 바라보며 살게 하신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자리에 부름받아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이 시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에 이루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주 안에서 하나됨의 은혜와 참 평안을 누리는 복된 예배되게 하여 주옵소서. 긍휼하신 하나님 아버지, 나는 죽고 내 안에 주님만이 살기를 원하지만 여전히 세상을 바라보며 나의 유익을 쫓는 우리의 어리석음을 주님 용서하여 주옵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세상의 도전 앞에 힘없이 무기력했던 우리 언약을 이 연약한 믿음이 순종과 행함이 있는 믿음으로 변화되게 하시고 나의 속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온전히 회복되는 주여 은혜 내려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사랑하시사 지금의 자유 대한민국을 있게 하신 줄 믿습니다. 이 나라와 교회들이, 그리스도인들이 모두 지속적으로 나라와 민족의 평안과 복음화를 위해 함께 손을 모으게 하시고 이 나라를 통치하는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게 하시며 정직하고 진실하게 그리고 지혜롭게 이 나라를 주여 이끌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교회의 머리 되시는 주님, 한국 교회 가운데 다시 한번 큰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곡히 소망합니다. 화려함과 외식에 치우친 바리새인과 같은 신앙이 아니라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하며 새 노래로 찬양하는 한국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느덧 세월이 흘러 2023년 정도 마지막 달을 갔습니다. 세상의 빛과 소금의 사명 감당하기를 다짐하며 출발했던 2023년을 잘 정리하게 하시고 주여 이 시간에 은혜 가운데 잘 마무리되게 하옵소서. 그동안 16기 우리 기독 신우회를 위해 수고한 집행부의 노고를 위로해 주시고 복내려 주옵소서. 오늘의 정기총회를 통해 또한 새롭게 구성되는 집행부에도 지혜와 명철을 주시사 헌신봉사하는 참된 일꾼이 되도록 힘과 함께 도와주옵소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는 우리 유영창 강도사님 성령의 권능으로 붙잡아 주시고 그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선포되는 말씀이 생명의 말씀, 진리의 말씀, 주여 거룩한 말씀이 될 수 있도록 그 말씀에 기름 부어 주옵소서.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묵묵히 이 예배를 돕는 손길들에도 하나님의 크신 축복을 허락해 주시기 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 사명의 중창단이 특송을 통하여 주여 찬양을 할 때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듣는 우리에게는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직 오늘의 예배가 예수 그리스도의 인도하심과 성령의 임재와 하나님의 영광만이 가득 찬 예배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를 위해 자기 목숨까지 내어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